아, 미치겠다, 미치겠다. 많이 먹고 살 빼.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이야, 야, 내가 키캣 좋아한다고 이렇게 키캣을 그냥 한 박스를 사줬네. 아유, 진짜 내 친구밖에 없다. 야, 이건 뭐야? 너 이런 사탕은 어디서 알아가지고 이런 걸 사갖고 여기다 넣냐? 어? 이거 네 애기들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이건 뭐야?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마워. 아이고, 또 친구가 또 키캣 좋아한다고 또 키캣 또 선물해주고. 아이고, 참. 이 왼수를 어떻게 갚을꼬? 야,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선물해줘놓고, 야, 뭐 살 빼라고? 됐다, 마. 아이고, 씨. 고마워.